광배를 한번 펼쳐볼까요? 이랬던 등이 뭐가 있을까요?
근데 너무 심하게 당기면 싸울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쯔양님 먹방을 보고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편하게 따라하기 쉬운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수건을 이용한 등 운동입니다. 둘이서 하시는 건데요. 저희 보고 잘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지호님을 좀 제가 설명을 하면서 같이 운동하는 걸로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부담 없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수건 이렇게 잡고, 네, 그리고 기마 자세를 만들고 그대로 로우 하듯이 당겨주세요.
먼저 이렇게 잡아요. 네, 기마 자세.
배꼽 방향으로 천천히 이렇게.
오.
자, 제가 먼저 당길게요. 지훈 씨는 버텨주세요. 그리고 저는 버텨서 지훈 씨가 힘있게 당길 수 있게끔. 그렇지.
너무 버티는데요?
네, 이게 버텨주는 게 상대가 더 운동이 많이 되니까 많이 버텨주세요. 당겨요! 당겨! 뒤로 나가요. 약간 보디빌더들이 시합장에서 운동 도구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펌핑을 많이 해요. 이걸 몇 초 동안 해요? 20초 동안 하고 2세트만 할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등 운동 첫 번째. 두 번째 할 자세는 상체를 더 숙여서, 두 번째는 비하인드 자세로 갈 거예요. 상체를 아까 자세에서 많이 숙여서, 자, 더 많이 위로 올려주시고 제가 머리부터 먼저 당겨볼게요. 마찬가지로 버텨주세요. 상대가 힘들게 할 수 있게. 잘 먹네요. 두 번째는 이두 운동처럼 자세 잡아주실래요? 이두 운동 하듯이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 하늘 향해 잡아주세요. 자, 머리까지 이걸로 당겨주세요. 이두를 하듯이.
네.
자, 시작. 이마까지.
머리.
이마까지. 그렇지. 그리고 저는 그대로 로우 하듯이. 호흡 빨리. 버텨, 버텨, 버텨. 버텨야 돼. 반대로 할게요. 이번에는 앉아서. 너무 센데?
진짜 운동
오늘 콘텐츠 하나밖에 못하겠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3세트를 해주시면 좋은데 오늘 저희는 두 번만 할게요. 두 번만. 자, 준비. 아니, 처음에 세워서 당길 때 배꼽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이게 너무 먼 거 아닌가요?
가까이서 배꼽 방향. 그죠. 가슴은 들고 chest up, chest up, 다리 들고. 나. 아, 무슨 저희도 이렇게 힘드니까 즐기세요.
아! 이거 운동 확실히 되네요.
주의사항은 없나요?
주의사항이요? 아, 뭐가 있을까요?
근데 너무 심하게 당기면 싸울 수가 있어요.
아, 그러게 좀 감정이 안 좋아지네.
너무 세게.
주의사항. 의가상할 수 있어요.
끝.
이두 컬.
멘트 해주세요.
멘트. 원래 운동하면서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운동할 때는 자세와 자극에 집중하고 멘트
더 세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다음 편에 감독님이 출연하는 걸로.
두 번째 끝.
저예요. 앉아서. 지원 씨. 저 어우, 이게 힘든데.
떨어졌어요.
멘트 해주세요.
멘트. 원래 운동하면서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운동할 때는 자세와 자극에 집중하고 멘트 더 저희 다음 편에 감독님이 출연하는 걸로.
더 세게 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끝.
저예요. 앉아서. 지원 씨. 저 어우, 이게 힘든데.
떨어졌어요.
Got me starry eyed. This bed is out of space, just keep painting constellations.
자, 오늘 수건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등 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등 운동. 광배를 한번 펼쳐볼까요? 이랬던 등이 <laughs> 네.
별로 티가 안 나요.
티 안 나지만 세트수 많이 하면 좀 집에서 홈트레이닝이니까 뭐 당연히 뭐 기구를 사용하면 좋겠지만 간단하게 수건 한 장으로 할 수 있는 운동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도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Couldn't figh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You're a meteor shower, falling down all over me, yeah, you're making me glow. Couldn't figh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